두 유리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P와 y는 지엑스 위의 점 Q에 대하여 점근선의 교점 R에 대하여 피큐알 넓이 최소값을 구하라. 일단은 제가 둘을 한번 그려보려고 노력을 할게. 둘을 봤을 때 x점근선 얼마? 이, 일, 이, 일 똑같지 않아? x점근선, y점근선이 똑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 그림에 표시해 봤을 때 이, 일이고요. 얘는 어, 상수, 분자에 올라와 있는 상수항이 양수니까 이제 이쪽이랑 이쪽에 그려질 거고, 어, 맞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분자에 올라와 있는 상수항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점근선으로부터 얘가 더 멀리 떨어져 있어야겠지. 분자의 절대값이 더 큽니다. 그럼 제가 이 그림상에 표시해 본다라고 하면 F, 에프엑스 위에 점 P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지엑스 위에 점 Q가 있고 점근선의 교점 여기가 R이죠 지금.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야. 여기 P, 그 다음에 지엑스 위에 Q. 요 넓이가 언제 최소가 되냐는 얘기지? 예, 맞습니까? 근데 저는 이번 시험 볼 때 이렇게 푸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이걸 쓰는 게 좀 편하냐면 얘는 점근선의 교점이 같아 달라? 같지. x는 이, y는 일로 똑같습니다. 그럼 내가 이 위에 있는 점을 x좌표를 미지수 a, 미지수 b라고 잡는 순간 식이 복잡해요. y좌표 표현하기가. 그냥 기본형을 찾아 적절히 평행이동하여. 적절히 평행이동하여 기본형을 찾으면 얘는 x분의 팔을 평행이동한 거죠, 지금. 얘는 x분의 마이너스 이를 평행이동한 거 아니야? 그럼 이 그림을 붙잡고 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아주 아름다운 그림이 나올 것 같아. 그냥 점근선의 교점이 x는 영, y는 영 이렇게 잡고, 자, 에프엑스는 이렇게 그려지고요. 맞죠? 네, 제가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편의상 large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이, 이놈은 이거. 그래도 넓이는 변함이 없으니까 계산이 유리한, 적절히 평행이동해서 계산이 유리한 그래프로 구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얘는 편의상 large 지엑스라고 합시다. 저거 적절히 평행이동한 거. 자, 이렇게 되지 않겠어, 그럼? 그럼 여기서 표시한 R은 어디로 가겠니?
원점으로 가겠지? 원점으로 가갖고 여기 있는 어딘가 점 P는 뭐 P'이라고 합시다. 평행이동했으니까 Q', 얘는 R'. 요 넓이의 최소 구하시면 되죠. 상관없잖아. 그지? 통째로 평행이동하면 실제 객관식은 당연히 이렇게 푸는 게 편합니다. 그럼 문제는 이 둘은 관계가 없어요. 그냥 이 분수함수 위에 점이라고만 했으니까 제가 x좌표를 a라고 했을 때 y좌표는 a분의 팔이 되겠고 여기 x좌표를 b라고 하면 y좌표는 마이너스 b분의 이가 될 거야. 그죠? 음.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되겠고 우리가 아무튼 대칭인 도형이기 때문에 A, B는 그냥 양수라고 가정하고 이쪽만 살펴봐도 되죠. 굳이 이쪽을 살펴볼 필요 없이. 이 상태에서 넓이 바로 구해볼게. 넓이 뭘로 구하는 게 제일 좋겠니? 네, 사선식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한 점이 원점이니까 이분의 일 절대값이랑 x좌표, y좌표 곱한 거 이렇게 사선, 사선 방향으로 크로스로 얘랑 얘 곱한 게 a분의 팔비 빼기 얘랑 얘 곱한 건 마이너스 b분의 이에이. 아, 이거 앞에 비슷한 문제 있었겠네. 나는 에이비를 양수라고 가정했으니 이제 이렇게 풀어낼 수 있겠고 이 다음에는 뭐 이용하면 되겠니? 산술평균, 기하평균. 두 양수의 합은 이 루트 두레고. 자, 그럼 얘가 팔 이상이고 이 전체는 앞에 이분의 일 곱했으니까 사 이상 나오면 되겠죠. 삼 번. 네, 됐습니까? 네.